그런 어머니는 늘 저와 동생들에게 너희들 때문에 참고 사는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도 평범한 가정에서 자라게 해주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거니 저희들도 얼른 커서 돈을 많이 벌어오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을 늘 하셨죠. 하지만 알코올에 중독되어 돈도 벌어오지 않는 아버지를 보며 애초에 저희 집이 정상적인 가정은 아니라고 느끼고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입에 풀칠만 겨우 할 정도로 돈을 벌어오셨고 그마저도 몸이 힘들면 일을 그만두시고 집에서 아버지와 다투시기 일쑤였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저희 동네에서 가장 큰 집에 누군가 이사 온다는 소식에 동네 사람들은 지나가는 척하며 슬쩍 집주인이 누구인지 보고 왔었죠. 인상이 좋은 부부는 그 이후 가정부를 구했고 다들 어떻게 알았는지 가정부를 그렇게 대우를 잘해준다는 이야기에 너도 나도 그 집에서 가정부로 일하고 싶어서 안달이 났었습니다. 저희 어머니도 그중 일부였어요. 그 전부터 가정부 경력이 있으셨던 저희 어머니는 그 집에서 일하게 되셨고 어머니는 그 이후로 그 집이 자신의 것이라도 된 것 마냥 종종 그 집 주인들을 자랑하듯이 말씀하곤 하셨습니다. 그 집엔 저와 동갑인 여자아이가 있는데 그렇게 얌전하고 똑부러지는 아이는 처음 봤다며 그 아이의 아버지가 대학 교수라 머리도 쏙 빼닮았다며 얼굴도 이름도 모를 여자아이에 대한 칭찬을 늘어놓으셨어요. 그러다 그 여자아이가 저와 같은 초등학교를 다니는데 이번에 학생회장 선거에 나간다고 하니 어머니께서 더 호들갑을 떠시면서 저에게 그 아이를 뽑아주라며 등 떠미시더라고요. 어린 마음에 친자식인 저보다도 더 예쁨 받는 그 아이가 괜히 미워서 절대 뽑지 않을 거라고 다짐도 했었네요. 그런데 학교가 끝나고 집으로 가는데 교문에서 선거운동을 하더군요. 얼굴을 보자 누가 봐도 부잣집에서 사랑받고 자란 티가 나는 여자아이가 엄청 큰 목소리로 자신을 뽑아달라며 소리치는 모습에 고개를 숙이고 얼른 지나가려는데 갑자기 제 손을 누군가가 잡았습니다. 이번에 회장 선거에 나간다는 그 여자아이는 절 보더니 싱긋 웃으면서 자신을 뽑아달라고 부탁하며 사탕을 쥐어주는 모습에 저도 모르게 당황하여 이런 거 필요 없다며 버럭 화를 내고 집으로 뛰쳐갔네요. 하지만 그 이후로 저를 싫어할 법한데 오히려 저를 마주치면 먼저 인사하며 친절하게 말을 걸어주었습니다. 처음에는 저도 당황스러워 모르는 척도 하고 도망도 갔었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저도 인사를 받아주고 함께 이야기를 하며 집으로 가고 있더라고요. 하지만 그 기간도 잠시뿐이었습니다. 그 아이에게 마음을 열고 얼마 지나지 않아 곧 다른 동네로 이사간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거든요. 중학교부터는 좋은 학군에서 다니게 하려고 학원도 많고 좋은 동네로 이사간다며 저희 어머니는 편한 직장을 잃었다며 아쉬워하셨죠. 그렇게 그 아이는 떠나버리고 시간이 흘러 저는 지긋지긋한 집을 떠나기 위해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학비도 제대로 내지 못해 혼자서 새벽마다 신문을 돌리고 일찍 학교에 가서 하루 종일 공부만 했어요.
그 덕분에 학원이나 과외를 받는 친구들에게도 뒤지지 않고 좋은 성적을 유지했고 대학교도 좋은 곳으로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대학교 합격 증서를 어머니에게 내미니 어머니는 저에게 대학보다는 그냥 얼른 취업해서 동생들 학교 다니는 돈이나 더 보태달라고 하셨어요. 심지어 대학 등록금을 낼 돈도 없으니 그 돈도 알아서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그 말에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매번 부모로서의 역할을 하지 않고 저에게 모든 책임을 전가하기 일쑤였던 어머니의 행동에 더 이상 절 찾지 말라고 하고서는 집을 나와버렸습니다. 합격증서에 쓰여진 전액장학금이라는 부분을 제대로 읽어보시지도 않고 그저 안 된다는 말만 하시는 어머니의 말에 전 다시는 집으로 돌아가지 않겠다고 마음을 먹고 자취방을 구하기 위해 대학교에 들어가기 전까지 공사장을 다니며 악착같이 돈을 벌었네요. 다행히 그동안 신문을 돌리며 조금씩 모아온 돈이 있어서 밤에도 추위에 떨며 잠을 자지는 않아 다행이었습니다. 그리고 겨우 돈을 벌어 학교 근처에 방을 얻을 수 있었어요. 이후 학교에 입학하니 정말 이리저리 모든 것이 다 돈이더라고요. 정말 돈이 너무 없었을 때는 어머니의 말을 듣지 않은 걸 후회도 했습니다. 결국엔 학교 친목 모임은 상상도 못하고 수업이 끝나면 아르바이트로 시간을 보내다 보니 갈수록 수업에도 집중을 못하고 성적도 처음 입학했을 때보다 훨씬 떨어졌었죠. 아무래도 대학교에서는 친목을 통해서 선배들한테 시험 정보들을 얻는데 전 그런 선배들은커녕 친한 동기조차 한 명도 없었으니까요. 결국엔 한 학기가 지나자 성적이 떨어져 전액장학금은 꿈도 꿀 수 없게 되었고 등록금까지 구해가며 학교를 다닐 수가 없어서 결국엔 한 학기 만에 군입대 휴학을 했습니다. 군대를 다녀오니 정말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더라고요. 학교를 계속 다니는 게 맞는 일인지 고민 끝에 복학을 결심했습니다. 그렇게 복학을 하고 첫 교양 수업에 들어갔는데 분명 처음 보는 사람이었지만 익숙한 얼굴이 보였습니다. 그러다 교수님이 부르는 출석 이름을 듣고 단번에 누구였는지 알아차렸어요. 바로 어린 시절에 초등학교 학생회장 선거에 나왔던 그 여자아이였습니다. 심지어는 교수님께서 같은 조로 배정해 주셔서 한 학기 내내 함께 조별활동까지 해야 했죠. 먼저 아는 척을 해야 할지 고민하고 있던 찰나에 그녀가 먼저 저를 알아보고 아는 체하며 저에게 말을 걸어왔습니다. 특유의 사교성 덕분에 조별과제를 함께하는 사람들과도 친해질 수 있었어요. 그 이후로도 가끔씩 시간이 맞으면 함께 밥도 먹고 하다 보니 갈수록 매력적인 그 아이의 모습에 저도 모르게 마음이 갔습니다. 그러다 결국 그 교양 수업이 끝나갈 무렵에는 제가 먼저 고백해서 연애를 시작하게 됐어요. 제 인생의 첫 연애라 서툰 점도 많았지만 절 이끌어주는 여자친구 덕분에 결혼까지 생각했습니다. 여자친구는 저보다 먼저 졸업하고 아버지가 따로 운영하시는 재단에서 일을 배우고 있었고 저도 졸업을 앞두고 있던 시점에 여자친구가 먼저 결혼 이야기를 꺼내주었어요. 저도 이 여자가 아니면 결혼을 상상도 못하겠더라고요.
나 너랑 결혼하고 싶어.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독립해서 살고 있는 모습도 믿음직스럽게 느껴졌고 결혼한다면 너랑 하지 다른 사람이랑은 못할 것 같아. 절 믿어주는 여자친구의 말에 감동을 받았고 제가 더 잘하겠다는 말과 함께 결혼을 약속했습니다. 이후 결혼을 허락받기 위해 여자친구의 집으로 인사드리러 가야 했고 여자친구에게 언제가 괜찮을지 묻는 제 말에 어느 순간부터 여자친구는 대답을 피했고 부모님이 바쁘시다는 대답만 반복했습니다. 그리고 점점 연락도 잘 받지 않았고 약속 장소에도 말없이 나오지 않았죠. 한 번은 화가 나서 도대체 왜 그러냐고 따져 물으니 그제서야 여자친구는 부모님이 절 보고 싶어 하신다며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갑작스럽게 가게 된 여자친구의 집은 확실히 절 반기는 분위기는 아니었어요. 들어가자마자 차갑게 절 보시는 장인어른과 장모님의 눈빛에 왜 그동안 여자친구가 제 연락을 받지 못했는지 이해가 갔습니다. 자네한테 우리 여진이는 너무 아까운 사람이라는 걸 모르고 있나? 여기 불렀다고 우리가 결혼을 찬성한다는 생각은 하지도 말았으면 좋겠네. 알고 보니 그동안 여자친구는 저와의 결혼을 허락받기 위해 부모님께 저와의 교제 사실을 알렸고 저에 대해서 알게 되신 부모님은 제 배경을 알고 절 반대하시며 저와 연락하거나 만나는 것조차 막아오신 거였습니다. 제가 아직은 가진 것 없이 여진이에 비해 많이 모자란 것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졸업하고 더 노력해서 여진이 고생은 절대 안 시킬 자신 있습니다. 그 이후로 전 잘할 수 있다며 여자친구와 함께 설득하려 했지만 결국엔 결혼을 하려면 집안과 모든 인연을 끊고 나가서 살라는 말이 돌아왔죠. 하지만 그 말이 무섭지도 않은지 여자친구는 그대로 제 손을 잡고 그동안 감사했다는 말을 남기고 그 집을 그대로 나왔습니다. 애초에 여자친구는 절 직접 보시면 그래도 부모님의 마음이 돌아서지 않을까 작은 희망을 가지고 그래도 반대하시면 집을 나오겠다는 결단을 했었던 것이었죠. 그 이후 아내는 그 궁전 같은 집을 나와 작은 투룸에서 결혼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아내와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중에도 문득문득 장인어른과 장모님이 마음에 늘 걸렸어요. 제가 더 좋은 사람이 된다면 그래도 절 사위로 받아주시고 아내와의 관계도 회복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좋은 회사에서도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기 위해 노력에 노력을 거듭했습니다. 덕분에 결혼한 지 2년 만에 새로운 사업의 기반을 닦기 위해 동남아의 곳곳을 돌아다니며 시장을 조사하는 선발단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2년 동안 해외를 돌아다녀야 하는 부담이 있었지만 다녀오면 팀장이라는 직책은 보장되어 있다는 말에 결국은 잠시 한국을 떠나기로 했죠. 아내는 자신의 회사가 있고 일을 하고 싶어 했기 때문에 저 혼자서 떠나야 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저 혼자 긴 출장을 떠났고 1년에 두어 번씩 한국에 돌아와 아내와 시간을 보냈어요. 혼자 타국에 있으려니 마음은 허전했지만 그래도 아내와 자주 연락도 하고 사진도 많이 보내주어 겨우 버틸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겨우 2년을 끝내고 집으로 돌아오던 날 제 인생은 180도 바뀌었습니다. 공항에 마주 나오기로 했던 아내는 코빼기도 보이지 않았고 전화는커녕 집으로 가도 불 꺼진 거실만이 절 반기고 있을 뿐이었죠.
한참을 아내에게 전화를 걸다가 1시간 만에 아내가 전화를 받았습니다. 당신 어디야? 오늘 나 온다고 공항에 마중 나오기로 해놓고 안 나오고. 여기 병원인데요. 지금 아내분이 교통사고로 크게 다치셔서요. 최대한 빨리 오셔서 수술 동의서 작성해 주셔야 하는데 얼마나 걸리시나요? 그 말을 듣자 다리에 힘이 풀리고 손이 덜덜 떨려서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그저 머릿속이 새하얗게 변해버리더라고요. 수화기 너머로 얼른 오지 않으면 수술도 못한다는 말에 저는 정신이 번쩍 들어 택시를 잡아타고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병원에 도착하니 장인어른과 장모님도 연락을 받으셨는지 저보다 먼저 도착하셔서 아내는 이미 수술을 받는 중이었습니다. 자네는 뭐 한다고 이제서야 여기로 오는 건가? 여기가 어디라고 뻔뻔하게 와? 너랑 결혼만 안 했어도 우리 여진이 이런 일 겪지도 않았을 텐데. 그 말에 고개를 들 면목이 없어 고개만 푹 숙이고 죄송하다는 말밖에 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수술실 앞에서 수술이 끝나기를 기다렸어요. 10시간이 넘는 수술 끝에 의사가 나와 하는 말은 청천벽력 같았습니다. 아직 의식이 돌아올지도 미지수고 머리가 가장 크게 다쳤는데 신경 손상이 많은 편이라 전신마비까지 생각하고 있으라는 말을 했거든요. 2년 만에 돌아온 한국에서 처음 본 아내의 얼굴은 엉망진창이었습니다. 그 예쁘던 얼굴에는 크고 잦은 상처가 있었고 아내는 눈을 뜰 기미조차 보이지 않았죠. 그렇게 일주일이 지나고 아내가 처음으로 눈을 떴을 때 아내는 움직이지도 못하는 몸을 어떻게든 움직여보려 했지만 결국 자신의 마음대로 되지 않는 몸에 눈물만 주룩주룩 흘렀습니다. 그 모습을 보니 모든 게 정말 제 탓인 것 같아 가슴이 찢어졌어요. 전 아내를 위해 보장되어 있던 팀장 자리를 내려놓고 아내를 간병했습니다. 아내는 사고 때 폐도 손상을 입어 숨조차 쉬기 버거워했습니다. 매번 산소호흡기를 달았다 떼어냈다를 반복했었죠. 그런 아내가 혹시 다시 몸이 괜찮아지지 않을까 하는 희망으로 아내를 돌보았지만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났었지만 여전히 제자리 걸음이었어요. 그래도 눈 깜빡임으로 저와 의사소통에는 무리가 없어 하루 종일 저와 이야기하며 시간을 보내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아내는 힘에 부치는지 자기를 놓아달라며 눈물을 종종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런 아내의 표현을 볼 때마다 못 본 척하며 대화의 주제를 돌렸죠. 지극정성으로 아내를 간호하는 모습에 장인어른과 장모님도 조금씩 저에게 마음을 여는 듯 했습니다. 처음에 병실에서는 저더러 나가라며 화를 내셨지만 제가 아랑곳 않고 아내 옆에 붙어 있으니 장인어른도 처음에는 간병인을 쓰시다 결국엔 저에게 온전히 모든 것을 맡기시고 가끔 병실에서 마주쳐도 밥은 먹었냐며 절 데리고 병원 근처로 함께 밥을 먹으러 나가기도 했어요. 그렇게 또 5년이 흐르고 아내는 갈수록 의지를 잃어갔습니다. 장인어른도 그런 딸의 모습을 보는 게 마음이 아프셨는지 집으로 데려와서 직접 보살피고 싶다고 하셨죠. 전 이제 새 인생 살라면서 이제 아내를 포기하라고 하셨습니다.
자네도 젊은 나이에 너무 많은 시간을 쏟았어. 고맙지만 이제 그만하게. 여진이 남은 인생은 신경 쓰지 말고 이제 자네 인생 살아. 그동안 고마웠네. 전 절대로 안 된다며 다 제 탓이니 앞으로 아내의 인생도 다 제가 책임지고 보살피겠다고 했습니다. 그 모습에 장인어른은 절대로 안 된다며 화도 내시고 모르는 척 저를 등지시기도 하셨지만 결국엔 장모님이 장인어른을 설득하셔서 처갓집에 들어가서 아내를 돌볼 수 있게 되었어요. 하지만 제가 하루 종일 집 밖으로도 안 나가고 아내 옆에만 있으니 집에서 일하시는 분들과 장모님도 조금 불편해하시더라고요. 차마 저에게 말씀하시지는 못하셨지만 은근히 제가 밖에서 활동도 하시길 바라는 것 같았습니다. 한 번은 장모님이 진지하게 이제 저도 회사도 나가고 제 인생을 다시 되찾았으면 좋겠다며 절 진심으로 걱정해 주시는 말에 저도 마음먹고 회사를 다시 다니기 시작했어요. 몇 년을 아내만 돌보다 회사를 다니니 회사에 있는 동안에도 아내의 생각을 떨칠 수가 없어서 근무 시간만 끝나면 바로 집으로 돌아왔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회사 전체가 비상이 걸려 모두가 야근을 해야 했어요. 차마 모두가 고생하는데 뻔뻔하게 혼자 집에 갈 수는 없어 어쩔 수 없이 야근을 하고 장모님에게 미리 늦는다고 문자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일이 잘 해결되어 예상 시간보다 2시간이나 일찍 집으로 돌아갈 수 있었죠. 그런데 현관문 비밀번호를 치는데 집안이 소란스러운 것이 느껴졌습니다. 장인어른과 장모님은 얼마나 대화에 집중하신 건지 제가 현관문을 여는 소리도 못 들으시고 방에서 다투고 계셨어요. 그러게 내가 아들로 데려오자고 했잖아. 당신은 왜 쓸데없는 고집을 부려서 왜 일을 이 지경으로 만들어? 애가 똑똑하면 뭐해. 자기 잘났다고 마음대로 하다가 결국엔 도움은커녕 우리 발목만 붙잡고 있잖아. 처음부터 영 정이 안 갔어. 그래서 애가 저렇게 된 거라고는 생각 안 해? 평소에도 대화를 잘 안 하는데 결혼 이야기는 퍽이나. 대화가 잘 돼서 애가 자기 마음대로 한 거지. 애초에 당신 마음대로 애를 주무르려고 한 것부터가 잘못된 거야. 이미 벌어진 일인데 이제 뭐 어떡할 거야? 저 몸뚱이라도 팔아서 돈이라도 챙겨야지. 안 그래? 처형이 한다는 그 병원이랑은 다 이야기 된 거지? 얼마나 준대? 신장이나 이런 건 얼마 안 쳐준다고 하지? 언제 데리러 온대? 일단 수술 날짜 잡히면 그날 바로 입원시키고 수술하기로 했어. 지금 제가 사라지면 남편이랍시고 있는 애가 가만히 있겠어? 없는 동안 수를 써서 한 번에 해결해야지. 곧 데리러 올 것 같아. 환자도 지금 위급한 상황이라 일주일 안에 수술해야겠다 하더라고. 그 말을 듣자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무슨 이야기를 하는 건지 정확하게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대충 위험한 분위기인 건 알 수 있었어요.
전 아무것도 못 들은 척하면서 다시 문을 열고 닫으며 크게 인사했습니다. 그러자 방 안에 있던 장모님은 놀라서 방을 뛰쳐나와 절 반겨주시더라고요. 어색한 모습으로 절 챙겨주시는 모습에 그동안 이상한 점들을 깨달았습니다. 장모님은 점점 저와 아내를 떨어뜨려 놓는다는 느낌을 받긴 했지만 다 절 걱정해서 그런 거라 생각했는데 모든 것은 다 꿍꿍이가 있었던 겁니다. 그 이후로 전 다시 회사에 연차를 내고 회사에 출근하는 척 집 앞에서 장모님과 장인어른이 나오기만 기다렸어요. 하루 이틀을 기다리고 3일째 되던 날 집 앞에 커다란 봉고차가 섰습니다. 그리고 그 차에서 건장한 남자 둘이 내리더니 집 안으로 들어가 장모님과 장인어른과 함께 아내를 데리고 나와 차에 태웠습니다. 전 급하게 택시를 잡아타고 그 차를 쫓아갔어요. 한참을 따라가니 작은 병원 앞에서 멈추고 아내를 데리고 들어가더라고요. 전 아내를 따라 들어가니 일반 병동으로 가지 않고 공사 중인 병동으로 들어갔습니다. 그 안에 한 병실에 아내를 데려다 놓고 모두가 그곳을 떠났습니다. 전 그 사이에 병실로 들어가 아내를 흔들어 깨워 어떻게 된 일이라고 물었습니다. 제가 짐작하고 있는 내용을 물어보니 아내는 모든 걸 자포자기한 상태로 그렇다고 대답하더라고요. 아내는 눈만 깜빡이며 저를 쳐다보며 눈물을 흘리는 모습에 단숨에 아내를 안아 데리고 도망쳤습니다. 아내를 데리고 숨어있을 곳을 찾았지만 의료기기부터 해서 돈도 한두 푼이 드는 게 아니어서 함께 지낼 방까지 구하기는 역부족이었습니다. 결국엔 회사 기숙사에 말씀드려서 한동안은 기숙사에서 아내와 함께 일주일 동안 보냈어요. 장인어른과 장모님은 제가 사라진 걸 알고 아내마저 제가 데려갔다는 걸 눈치채셨는지 하루에 100통이 넘는 전화와 문자를 하셨습니다. 당장 아내를 데려오라며 경찰에 신고했다는 문자만 이미 수십 통이 쌓여 있었죠. 그런 제 전화기를 보던 아내는 저에게 다시 한번 이제 모든 걸 그만하고 싶다는 듯 이제 그만 자신을 놓아달라고 하더라고요. 아내를 놓아주는 건 생각만으로도 너무 고통스러웠지만 아내가 고통스러워하는데 제 고집만으로 아내를 힘들게 할 순 없었습니다. 결국 전 아내를 놓아주기로 하고 아내를 놓아주기로 한 마지막 날, 마지막으로 함께 바다를 보고 병원으로 돌아와 드디어 산소호흡기를 뗐습니다. 그 후 조용히 아내의 장례식을 치렀어요. 장인어른과 장모님께 그래도 장례식은 알려야 할 것 같아 주소를 찍어 보냈지만 문자로 욕짓거리만 할 뿐 장례식장에는 얼굴을 보이지 않더라고요. 전화까지 걸어 어떻게 얼굴도 한번 보이지 않을 수 있냐고 했더니 지금껏 키워준 은혜도 모르는 입양아를 뭐가 예쁘다고 거기까지 가냐며 화를 잔뜩 내고서 전화는 끊겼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장모님이 불임이셨고 결국 제 아내를 입양했다고 해요. 처음엔 아들을 입양하려고 했는데 입양하러 간 곳에서 장모님이 아내가 너무 똑똑하고 예뻐서 결국엔 고민 끝에 여자로 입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장인어른은 끝까지 겉으로 보기에 바르고 자랑할 만한 아이로 키워내려고 노력했는데 자기 마음대로 안 되니 장기라도 팔아보려고 한 소름 돋는 계획이었습니다. 경찰에 신고하려고 했지만 결정적인 증거가 없어서 무산되어 버렸어요. 뒤늦게 장모님이 연락이 와서 자기도 그때는 정신이 어떻게 됐었다며 그래도 30년을 넘게 자기 자식으로 살아온 아이에게 몹쓸 짓을 했다고 아내가 있는 곳을 알려달라고 하셔서 알려드렸습니다. 장모님은 그래도 아내에게 조금의 애정이 남아있으셨던 것 같네요. 아내를 보낸 후로 다시 제 일상으로 돌아오기까지 너무 힘들었지만 그래도 마음을 다잡고 아내의 몫까지 열심히 살아가려고 하는 중이에요. 가끔씩 마음이 적적할 때마다 아내를 보러 다녀오곤 합니다. 그러다 장모님도 한번 마주치기도 했네요. 장모님도 못내 마음에 걸리셨는지 종종 납골당에 와서 아내를 보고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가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마주친 이후로 장모님에게서 이제는 좋은 사람 만나라며 진심으로 저에게 좋은 사람 소개시켜주겠다고 하셨지만 전 괜찮다며 한사코 거절했습니다. 몇 년이 지났지만 아직 아내가 아닌 다른 사람은 너무 먼 이야기 같네요. 가끔씩 아내 꿈에 나와서 평소처럼 같이 지내는 행복한 꿈을 꿉니다. 그런데 눈을 뜨면 꿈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전 그 자리에서 펑펑 울어요. 아직 아내가 많이 보고 싶고 그립습니다. 아내를 위해서 제가 할 수 있는 건 열심히 사는 거겠죠? 여러분들도 지금 당장 힘든 일이 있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조금씩 무뎌지고 익숙해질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모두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